어, taekyon 배틀이 벌써 팔 회째를 맞이하고 있어요.
예, 예.
네, 팔 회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예, 뭐 아주 이제 나름대로 전통 있는 경기가 됐고요. 올해도 아주 경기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어, 앞으로 이 taekyun 문화에 있어서 또 한국 문화에 있어서 이 택견이 대표되는 그런 문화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택견을 이번에 아나운서를 하게 되면서 처음 접했는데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예.
박진감 넘치고.
예, 예.
네, 기대해도 되겠죠?
아, 그럼요. 예, 기대해 좋습니다.
네. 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일 경기는 고려대학교 한울팀과 대전본부 전수팀이 함께합니다. 이 두 팀 경기 어떻게 예상하세요?
예, 이 고려대학교는 대학의 아주 전통적인 강호입니다. 작년에 사 강까지 올랐었고요. 그래서 올해도 좋은 성적을 낼 거로 기대하고요.
네.
대전본부 전수관은 조금 경기에 참여한 지는 이제 올해가 두 번째밖에 안 되지만 선수들이 좀 나이가 있기 때문에 노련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첫 번째 경기는 고려대학교 학생들의 패기와 대전본부 전수 간의 노련미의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자, 그러면 시간 끌지 말고 우리 함께 이제 경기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대학교 한울팀과 어, 대전본부팀이 함께하는 일 배틀 시작하겠습니다. 네, 택견배틀 이공일일 제일 배틀 고려대학교 한울팀 대 대전본부팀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를 발로, 얼, 발로 얼굴을 차거나 넘어뜨리면 이기기 때문에 지금 두 선수가 기회만 되면 이제 발로 얼굴을 차거나 넘어뜨리려고 지금 서로 이렇게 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경기는 여기 가운데 보이는 초록색 매트 안에서만 승패가 나야 됩니다. 주황색 매트 나가면, 예, 지금 얼, 겨차기라는 발로 얼굴을 때려서 이겼습니다.
아! 와! 네, 경기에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 굉장히 아랫발질을 선수들이 계속하면서 견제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네, 넘어가나요? 아,
예, 심판이 물러거라가 먼저 외쳤습니다. 물러거라를 외치면
네. 네, 옷잡기, 옷잡기 경고는, 네, 경고로 저희가 어, 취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조선시대에는 옷감이 굉장히 귀했다고 해서 어, 옷을 잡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아!
최선을 다하는 두 선수에게 여러분 힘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머리 뒤통수를 맞은 거로 해서 위험한, 뒤통수를 맞으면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인정이 안 됩니다. 승패로.
네, 십 초 전입니다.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승패가 그 안에 날까요?
경기 끝났습니다.
네, 경기 종료됐습니다.
함지웅 선수 경고 하나요.
네, 이렇게 되면 함지웅 선수가 경고 하나가 있기 때문에 네, 성조현, 송조현 선수가 네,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주특기로 지금 킥을 날리겠다고 하는데요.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
마구제비. 마구제비라 그래요, 다.
네, 마구제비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 두 선수 모두 경고가 있습니다. 네, 윗발. 네, 윗발질을 지금 굉장히 열심히 양쪽에서 하고. 네, 잡고차기.
예, 예, 지금 청 선수가 지금 경고 두 개인데요. 지금 오늘 첫 출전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의욕, 예, 의욕이 앞서는데 경고가 세 개면 자동으로 패합니다.
의욕이 앞섰나 봐요. 네.
예.
네. 네, 고려대학교 한울팀의 이만국 선수. 자, 두 번.
이만국 선수는 지난해 어, 경기에 출전을 해서 삼 전 일 승 이 패를 가지고 있는 전적이 있는 선수입니다. 아, 오태호 선수가 경고가 그 이전의 경기에서 두 개가 쌓여 있었고요. 이번에 마구잡이로 경고 하나를 추가하면서 자동 패했습니다.
강한 선수입니다. taekyun은 보시는 것처럼 체중이나 키에 제한이 없이 무조건 붙습니다. 그래서 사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유리하긴 하지만 또 빠르면 빠른 대로 유리하기 때문에 어, 체격이나 키에 상관없이 이렇게 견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힘으로!
장외라서 승부가 안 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네, 이번 하늘팀에 출전한 선수는 한경덕 선수입니다. 후려차기가. 네. 후려차기가 주특기인 선수인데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시작부터 팽팽합니다. 네, 지금 윤창균 선수가 힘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기술로 경기를 운영해야 될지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선수 강태경 선수입니다. 강태경 선수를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고려대학교 강태경 선수는 작년에 고려대학교를 사 강에 올려놓게 한 아주 주역입니다. 대전본부에 장채영 선수가 있다면 이 고려대학교에는 강태경 선수가 있는데요. 아, 강태경 선수가 이게 쉽게 이기지 않으면 지금 그 강, 윤창균 선수 뒤에는 그 대전의 에이스 장채영 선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을 뺀다면 이겨도 경기가 힘들기 때문에 빨리 이기지 않으면 체력 소모가 너무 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제한 시간 오 분으로 두고 있지만 오 분 안에 어, 체력 소모가 많이 되면 강태경 선수 조금 많이 불리할 것 같은데요. 아!
예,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지금 우리 고대의 에이스 강태경 선수 대 대전의 에이스 장창영 선수의 지금 경기입니다. 지금 어, 고대 그 강태경 선수가 조금 먼저서 불리하긴 하지만 둘 다 발차기가 아주 빠르기 때문에 발차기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예, taekyun은 몸에 호구가 없기 때문에 몸통을 발로 찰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아마 장창영 선수가 지금
네.
둘 다 경고 하나씩 받았네요.
네, 둘 다 경고를 하나씩 받네요.
예. 예, 장창영 선수는 몸, 호구가 없는 몸통을 쳐서 경고를 받았고요.
네.
강태경 선수는 이유 없이 자꾸만 목을 잡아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둘이 발이 빠르긴 하지만 잡아채는 기술도 빠릅니다. 그래서 둘 다 상대방 발을, 발이 잡힐까봐 지금 자기 발차기를 쉽게 못합니다. 이 두 선수 다 또 잡아 넘기는 게 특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언제 또 잡힐, 예, 그렇죠.
어떻게 기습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
언제 잡힐지 모르니까 발을 마음껏 못 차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 섣불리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경고가 하나씩 있는 상황. 그리고, 아, 몸통 가격으로 지금 성,
홍 선수, 강태경 선수가 경고를 하나, 예, 두 개째죠, 이제.
네, 강태경 선수가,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이제 초과가 되면 경고가 많은 선수가 불리해지는데요. 네, 외발상거리로. 지금 땀이 흥건한데 오늘 경기 어땠어요?
아, 오늘 예, 좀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예, 앞에서 창균 씨가 운동을 그동안 열심히 많이 해서 좀 창균 씨 쪽에서 쉽게 이길 줄 알고 했는데 또 이제 저까지 와서 했는데요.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처음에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수가 안 보여서 고생했는데 예, 당연히 운이 좋아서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택견배틀 이공일일이 시작을 했습니다.
예.
아, 올해 임하는 각오나 아, 뭐 어떤 태도로 임하겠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어, 지금 작년에 고려대가 예상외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둬서 그 성적을 지키는 게 우선은 목표입니다.
네.
근데 이제 첫 경기 실패하긴, 아니, 지긴 했지만 어, 이제 남은 두 경기 열심히 뛰어가지고 일단 예선에서부터 후회 없는 좀 초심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욕심 부리기보다. 예.
그, 어, 올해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한번 패했지만 아직 끝이 아니잖아요.
예.
네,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계실 테니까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고려대학교 한울팀 파이팅 외치면서 끝내볼게요.
예.
네, 자, 고려대학교 한울팀 파이팅!
화이팅!
아, 고려대학교 한울팀 그리고 대전 본부 전수관팀, 아, 두 팀의 대결을 보셨는데요. 아, 결국 대전 본부 전수관팀이 오 대 사의 스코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